유지시켜줘야 된다는 거.
One bank 키스가 살짝 나면서 득점 확률을 높여줬습니다.
네. 방금 키스는 윤성하 선수가 약간 의도된 키스. 그만큼 일적구와 내 수구가 같이 올라간다는 거를, 자, 보시면 같이 올라가죠.
예.
알고 있었기 때문에 회전력을 조금은 다소 줄여야 돼요. 그리고 커트, 짧은 스트로크를 이용해야만이 수구가 짧아진다는 거.
안지훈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흰 공은 미동조차 없이 가만히 <laughs> 붙어 있어요.
예, 그대로 할 거예요. 그러나 조금은 짧게 형태를 만들어내는 공격을 할 겁니다. 자, 키스적인 부분도 있고,
자, 떨어집니다.
여기서 키스가
맞고 올라오면서 득점.
이거죠. 분명히 노란 공을 겨냥하는데 조금 1점만 치면은, 에버 1만 치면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지금 현재 선수들의 에버리지입니다.
예.
지금
아, 이런 초이스로 갈 수밖에 없군요.
다들 정말 엄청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아, 득점이 됐어요.
야, 드디어 최호일 선수 물꼬를 틀었습니다. 지금 본인에게 새로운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예. 아, 지금 이 그래픽상으로 공이 그대로 일자로 가는 거 보이세요?
그렇죠. 잘 보이네요. 최호일 선수가 올라간다면 지금 방금 밀어치기는 분명히 베스트 샷일 겁니다.
예. 아, 지금은 완전히 끌어놓고 돌아 나옵니다. 득점!
됐어요.
어허, 이런 경로가 있군요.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했어요. 많은 두께를 이용해서 곡선을 그리죠.
예.
그리고 2쿠션에서 리버스 최대한의 회전을 잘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옆돌리기 상당히 자신이 있는 최호일 선수거든요. 자, 최호일이 먼저 쭉 달아나길 원할 텐데요.
많이 맞춰서 강하게 가야 돼요. 옆돌려치기 많이 맞췄어야 되는데, 오,
서서 올라오나요? 득점이 됩니다.
자, 역시 잘 될 때는 바깥 돌리기로 가는데 키스를 배제시키고,
와, 완전히 늘어뜨리는군요.
네,
참 공을 다루는 솜씨가 탁월해요.
그만큼 많은 경험에서 나오는 공격법인데, 자, 키스도 충분히 뺄 수 있는 네 선수 중에서는
예.
바깥 돌리기, 오, 되돌리기치기로
되돌려치기로 갑니다. 방향 좋아요. 연속 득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크게 난 것 뿐이에요.
저희 마이크가 또 수음이 잘 돼서 소리가 또 크게 잘 들려요.
그렇죠.
예.
와, 좋은데요.
살아납니다. 안지훈.
네. 자, 키스를 빼는 과정만 잘 만들어내면은 키스를, 자, 짧아요.
키스는 잘 뺐어요. 그러나
자, 마지막까지 힘이 전달되나요?
내 공의 움직임.
자,
마지막까지 이 공이 다 왔어요.
아우,
다 왔습니다.
어려운 득점 이후에 자, 이번 한번 풀어낸다면 또 한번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안으로 짧게 강하면 안 돼요.
스치듯이 일적구를 밀어냈고 내공 짧게
자, 갑니다. 가요.
이번에도 득점 갑니다.
자, 완벽한 득점을 만들어내고 조금은 다소 에버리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3뱅크 짧게 들어가면서 득점.
오늘 최호일 선수 어렵다는 공은 지금 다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모습입니다.
자, 지금 공은 또 어떤 경로로 갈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아,
키스를 이렇게 이용을 하나요?
이용은 안 했죠?
안 했나요?
안 했죠.
예, 안 했군요.
전혀 의도하지 않은 키스였는데,
인사 안 했으면 속을 뻔했습니다. 자, bounding 만들어냅니다.
네, 멋졌어요.
큐 미스 이후에 이번에도 또 당점을 써야 하는 공이었거든요.
네, 완벽. 선수는 큐선질을 하고 있고,
예. 자, 최호일 선수 이렇게 4득점 나올 때 상황에서 이렇게 멋진 밀어치기도 한 차례 보여줬었고요.
이렇게 멋진 득점을 하고 나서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최호일 선수가 많이 못 나가고 있다는 거. 그만큼 상당한 견제를 많이 받았습니다.
1위부터 4위까지의 선수에게는 준결승 직행 티켓이 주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5위부터 8위까지의 선수에게는 16강 직행 티켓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자, 쿠션에 붙어 있는데, 자, 오, 좁은 각도를 파고들겠다.
김갑수 선수 지금 공격은 상당히 화려.
그런 의도예요.
자, 세밀한 컨트롤 정확합니다.
네,
자신이 있네요.
살아났어요. 내 수구의 밀림과 회전력을,
강하게 바깥으로. 좋습니다. 득점.
내 수구가 쿠션에 붙어, 한 번 더 길게 갈 것 같은데요.
길게 돌아서 5쿠션 올라갑니다. 연속 득점.
경기가 그렇게 잘 풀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침착함은 잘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끌어서 바깥 돌리기. 회전! 좋아요.
3점.
석점.
그래서 회전을 역회전을 줬죠.
아, 좋은데요.
네.
4점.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안지훈 선수. 크게 고민하지 않아요.
네, 강하게 끌어서 바깥 돌리기로 시원하게 끌어칠 겁니다.
자, 강한 곡선을 그리면서 코너를 향해 곧게 떨어집니다.
1점.
자, 이유가 있었네요.
안지훈 선수. 뭔가요?
잘 치잖아요. 와, 이렇게 강하게 끌어서 제각을 만들어요.
까다롭고요.
그렇죠. 긴각 출발해서 길게 떨쳐야 된다는 부담감. 자, 스트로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스트로크가
자, 맞고 굴절이 완벽합니다.
와, 지금 그렇죠.
점을 찍는 뱅크샷이잖아요.
와. 그리고 본인에게는 최호일 선수가 생각했을 때 이게 기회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도로 지금 최선을 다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옆돌리기. 좋아요. 이제 조금 탄력이 붙습니다. 최호일 선수.
그렇습니다, 지금.
다시 뱅크샷. 정확하기만 하면 지금은 뭐 공 두 개가 완전히 붙어 있으니까요.
네.
찍고 올라옵니다.
4점.
와, 오늘 최호일 선수의 뱅크샷 너무 정확합니다.
4연 타임을 활용합니다.
자, 바로 앞에 있는 단쿠션을 설정했다는 거는 지금 멀리 있는 장쿠션을 맞춰서 회전력을 억제시키고 지금 대회전으로 뱅크샷 갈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래요.
자, 그림이 나옵니까?
자, 이 공이 내려가나요? 득점합니다.
야,
와, 오늘 최호일 선수 한 차례, 안지훈 선수 한 차례. 자, 지금은 짧은 쪽이 낫나요? 긴 쪽이 낫나요?
길게 가야죠.
짧은데요. 따라가나요? 따라가나요? 따라갔어요.
자, 네, 이렇게 레인.
짧은 쪽으로 갔습니다. 또 각을 하나 재고 돌아간 안지훈 선수인데요. 어떤 멋진 공이 또 나올지요.
자, 장장단으로 가는 더블 쿠션.
여기서 퍼져야 돼요.
자, 서서 올라오는 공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감을 잡았네요.
네. 저는 지금 현재 윤성하 선수의 마음을 잘 압니다.
어떤 마음인가요?
정말 어떻게 해도 안 될 것 같다는 그 흐름을 본인이 느낀 거예요.
자, 키스를 절묘하게 빼면서 내공은 득점에 성공합니다. 최호일.
멋진 공은 최호일 선수가 오늘 많이 보여줍니다.
예, 최호일 선수의 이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더블 쿠션이죠. 자, 여기서
포쿠션까지
네,
참 안정적이에요. 이기 때문에 3차 대회에서 예선에서 탈락한다면 8위 안에 드는 시드도 확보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1, 2등을 제외하고는 또 근접 그래도 8등 안에는 들어가지 않을까도 또 2위를 한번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길게 옆돌리기 멀찌감치 세워봤고요. 이 공이 득점으로 갑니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돼가니까 지금 이 배치도 결코 쉽지 않아요. 키스가 걸려 있고 타이밍을 잘 만들어내야만이. 와!
와, 이 공이 득점으로 갑니다. <laughs> 예.
시작했어요. 드디어 시작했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도대체 뭘 쳤는지.
직접 보는 공이었을까요? 조금 더 두껍게 맞춰서.
조금 더 두껍게 맞춰서 어떻게 보면 길게 파이
예. 아, 지금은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와, 저는 더블 쿠션을 실수한 줄 알았어요.
선수는 아니죠.
<laughs>
<laughs> 자, 어느 정도 의도된 계산법에 의한 뱅크샷이었습니다. 자,
아, 쉽지 않은 공이에요.
길게 세워서 쉽진 않은데요. 자, 아우, 회전력이 많아요.
끝까지 바라보는 공인데 득점됩니다.
네, 회전력은 조금.
종료가 될 것 같고요. 생존왕 윤성하 선수의 마지막 이닝이 득점과 함께 출발합니다.
자, 살짝 떠주면은 놓고.
2위 최호일 선수와 일단 6큐차.
옆돌리기 연속 득점.
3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윤성하 선수의 이번 공격이 어디에서 멈추느냐가,
비껴치기인데요. 방향 좋아요.
자,
빨간 공이 내려와 주면서 다음 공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경기를 보는 시청자분들이 서서히 손에 땀이 쥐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바깥 돌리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자, 리버스 엔드로 올려보내는 공이죠. 연속 넉점.
자, 그래서 정말 얇게 맞춰서 자, 정확하게 이곳에 들어와야 됩니다.
다음 공이 어떻게 서나요? 정확하게 그곳에 들어갔나요?
자, 됐어요.
끝까지 떨어집니다.
됐어요.
연속 5득점.
이제 몇 점 차이입니까? 정신이 없네.
이제 두 큐 차이입니다.
자,
드라마를 위해서 반드시 풀어야 하는.
뱅크샷 넣어치기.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빨간 공 비켜주고 내 공이
됐어요. 회전력 살았어요.
떨어지면서 득점갑니다. 여기서 하이런 6개. 코너에 박혀있는 빨간 공을 겨냥합니다.
정말 부드럽게 얇게, 부드러우면서 얇게 가야 됩니다.
동점을 바랄 수 있는 샷.
자, 출발했어요.
One bank 걸었는데요.
길어요, 길어.
이 공이 길게 빠지고 맙니다. 생존 왕의 정말 믿기지 않는 추격 드라마가 펼쳐졌었는데 그 마지막 순간, 그 마지막 고비에서 걸어치기가.
그러나 마지막 1점을 아쉽게 놓치면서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자, 저 후반전 들어서 단 한 번의 공타밖에 보여주지 않았던 안지훈 선수인데요. 207대 느낌이 정말 심상치 않았거든요.
거의 이 뱅크샷을 풀어내면서 거의 1위를 굳히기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나 1등이야 라고 선언하는 듯한 뱅크샷이었어요.
그렇죠.